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도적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셔서 하나님께 나와 경배드리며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울수록 더욱 흉흉한 소식이 돌고 그리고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미혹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다 혼미하고 쇠약해질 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하셨사오니 저희들 늘 조심하고 주의하고 경성하고 절제하고 깨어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오심을 대망하고 하나님 나라 임하기를 바라보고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주님을 섬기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백칠십육 장입니다. 백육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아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이나 낮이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칠십칠 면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clears throat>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종용이 묻자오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은 종말에 관한 말씀이죠. 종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성전을 지나갈 때 제자들이 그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을 보고 예수님한테 이 큰 건물들 또 이 화려한 돌들을 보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의 돌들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워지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자 이제 예루살렘 동편에 있는 감람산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이 있고 기드론 골짜기를 통과해서 이제 감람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에게 네 제자가 가까이 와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네 제자는 다름 아닌 베드로, 야고보, 요한하고 그리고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조용히 예수님께 묻는 질문이 사 절에 나옵니다. 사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제자들이 물었던 질문이 이 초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When을 물었죠. 그리고 그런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What을 물었어요.
근데 누가복음 우리가 마가복음 십삼 장 말씀을 쭉 읽어 보면 그 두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즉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자세히 말씀해 주셨죠. 그러니까 언제 종말이 오겠습니까? 종말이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교회사 이천 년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이 때, 종말이 때를 예단을 했지만 다 줄줄이 틀렸습니다. 최근까지 있었어요. 미국에서도 패밀리 라디오에 나오는 목소리가 꺽꺽한 할아버지가 분명히 주님이 재림하신다. 몇 년 전이죠? 불과 삼, 사 년 전에. 봄에 재림하신다고 했고 봄에 안 오니까 가을에 오신다 했는데 가을에도 안 오고, 자, 이 과오를 인정하고 그리고 물러나셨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이 시점을 이때다 저때다 그렇게 추측하고 예단했지만 다 틀렸습니다. 틀릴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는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것을 인간이 어떻게 끄집어내서 그것을 밝힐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에 대해서 주님은 즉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어떤 징조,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는 왓에 대한 질문은 주님이 대답을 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로 하여금 종말을 대비할 수 있도록 하신 거죠. 종말이 과연 다가올 때 이 세상에는 어떤 징조가 있게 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은 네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미혹이다. 육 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 절 말씀 시작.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구세주다 라고 해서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정말 자칭 구세주라고 하는 작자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나와 있습니까? 특별히 많이 나오는 나라가 하나 있긴 해요. 어느 나라에서 제일 많이 나오죠? 한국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문선명도 자기가 함경, 함경도에 있을 때 육이오 전쟁 전에 그때 자기가 기도하는데 환상 가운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피를 흘리고 가시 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이 문선명에게 말하기를, 내가 영적인 구원은 이루었으나 육체적인 구원에 실패했으니 네가 가서 육적인 구원까지 이루라. 그런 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자칭 재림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문선명이. 근데 그를 믿는 사람들이 한국과 미국, 세계에도 얼마나 많이 생겼어요. 다 미혹을 받은 거죠. 지금도 한국에서 많은 자칭 구세주, 재림주라고 하는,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는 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종말이 가까울수록 영계가 혼돈해질 것이다. 미혹을 받지 말라. 첫 번째 종말의 징조로 미혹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본 말씀 팔 절에 세 가지 징조가 더 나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세 가지 징조가 뭐예요? 전쟁과 지진과 기근 아닙니까? 종말이 가까울수록 전쟁이 처처에 발발하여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을 벌일 것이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사실 전쟁은 인류 역사 속에 계속 있어 왔습니다. 주 일 세기에도 또 Jewish War라고 하는 유대 전쟁이 일어나서 로마와 유대 나라가 싸워가지고 바로 주 칠십 년에 그렇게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되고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져 내리지 않았습니까? 주 일 세기 이후로 이천 년의 세월, 이십 세기가 흘러오면서 매 세기마다 전쟁이 있었습니다. 평온한 날이 없었죠. 그런데 이십 세기에 들어오니까 그 전쟁이 세계대전으로 확대되었죠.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수천만 명이 죽어갔어요. 그리고 이십일 세기가 되면 세계가 바뀌니까 이제는 평온해지겠거니 이십일 세기가 들어서자마자 이천일 년에 나인 일레븐 사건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일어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처처에 난리 소문이 <clears throat> 돌 것이다. 나라가 나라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전쟁이 벌어질 것이다. 그러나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는다고 두려워하지 말라. 종말이 닥쳐오는 것은 아니다. 재난이 시작이지 종말이 징조지 그 자체가 종말은 아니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신 거 아닙니까? 세 번째 종말의 징조, 그것은 지진이죠. 지진. 정말 지진이 무섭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캘리포니아 남가주만 해도 정말 언제 비곤이 온다 사람들이 두려워하잖아요. 칠레, 아이티 이런 데서 엄청난 지진, 수십만 명이 죽어가더라고요. 쓰나미가 일어나면 정말 태평양 연안의 모든 나라, 나라들이 정말 두려워하게 되죠. 기근, 기근의 징조가 있어서 이 스탈린 치하에서 정말 수백만 명이 아사를 당했대요. 소련 제국에 있었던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 워낙 많이 그들이 환난과 재앙을 겪어가지고 이 우크라이나 전쟁 와중에도 그들이 침착함을 잃지 않더라고요. 워낙 많이 고난을 겪어온 민족이어서 그런 모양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 전쟁이 속히 끝나 <clears throat> 버릴, 버릴 것 같지가 않아요. 민간인 수백 명의 시신이 그야말로 참혹한 전쟁 범죄가 일어나서 바이든 대통령이 푸틴을 향하여 war criminal, 전범이라고 지목을 했는데, 아니, 러시아에서는 푸틴이 지지가 평상시 육십 퍼센트 돼 있다가 팔십 퍼센트로 치솟았어요. 그러니까 자기 국민들이 자기를 이렇게 지지해 주니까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더 전쟁을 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다가 희한한 나라죠. 정말 중국이 푸틴을 또 영웅으로 <clears throat> 삼아가지고 텔레비전으로 또 중국 국민들에게 푸틴을 추어주고 있고, 이러니 이 전쟁이 언제 끝날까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종말이 다가올수록 미혹하는 일, 전쟁, 지진, 기근 이런 것들이 우리와 전혀 상관없지 않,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한국 전쟁을 겪었고 북한이 고난이 행군 시대에 수백만 명이 아사를 굶어 죽었다고 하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종말을 향하여 질주하고 있는 세대 같습니다. 네 가지 종말의 징조가 오늘 본 말씀에 나와 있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미혹되지 않고 예수와 말씀 붙들고 진리 가운데 살게 해주지 않았어요? 전쟁이 처처에 벌어지고 있지만 지금 우리가 전쟁을 겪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진이 온다 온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안전하게 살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기근 때문에 굶어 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세 지말에 종말이 다가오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돌봐주셔서 살고 있으니 우리가 감사를 잊지 않는 백성, 하나님을 잊지 않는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재난이 소용돌이에 끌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종말이 닥쳐온다. 온 지구상에 임할 것이다. 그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깨어있질 않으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주님께서 경계해 주시는 말씀이지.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대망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르신 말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감사를 잊지 말고 살고 깨어 기도하며 살고, 혹여라도 우리 마음이 방탕과 술 취함, 음란과 호색함, 쟁투와 시기함으로 둔하여지지 않고 깨어 기도하며 나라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하기를 대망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마음을 일깨워 주셨사오니 저희들이 깨어 기도하며 살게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믿음 잃지 않고 깨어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이 종말의 때 깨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러시아 강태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크라이나 땅에 평화를 이루어 주시고 그 백성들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말이 가까워오고 재난이 시작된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진리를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안전을 주시고 양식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를 잊지 않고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도 그 재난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지 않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심을 대망하며 소망 삼고 날마다 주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저희 자녀들과 저희 교회 위에 성령의 영을, 기도의 영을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으로 저희들을 깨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